자, 이번 문제는 어, 다음 식을 계산하면서 정리를 하는 문제인데요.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앞에 식은 그대로 두시고 뒤에 있는 식이 어떻게 되겠어요? 전개를 한 다음에 마이너스가 분배 없이 되겠죠. 마이너스 그대로 두시고 뒤에 식을 전, 전개합니다. X제곱, 자, 마이너스 엑스와이 플러스 이엑스와이 동류항 정리까지 해서 플러스 엑스와이 되시고 마지막 이와이 제곱이 됩니다. 자, 그러면 가운데에 있는 마이너스라는 부호가 뒤쪽으로 분배 법칙이 진행되겠죠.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엑스와이 플러스 이와이 제곱. 자, 그럼 동류항 이창들끼리 이엑스제곱 되고요. 자, 마이너스 엑스와이, 마이너스 엑스와이, 자, 마이너스 이엑스와이. 자, 그 다음 y제곱도 간단히 정리해 주시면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자, 그럼 보기에서 찾아보면 답은 오 번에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